다석의 명상록 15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니르바나님 열반 첫 번째 시간입니다. 80번째 니르바나님 열반. 저녁에 쉬고 아침이면 바쁜 고달픈 삶, 석유조망 생애군. 숨은 것은 크나 나타난 건 자라 작은 것만 보여. 유추명세 소견소. 옛님 그리어 애달피우니 거룩한 탄식이라. 통곡고인 성탄식. 빚진 이제나 가볍게 비웃어진다. 책임 금화 쾌조소. 1965년 6월 1일. 공자가 말하기를 옛것을 익혀 새것을 알면 스승될 만하다 라고 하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원고의 지신을 가장 모범적으로 하니가 예수와 석가입니다. 지신은 지신에 이르려 함으로 신관을 업그레이드한 이라야 참으로 원고지신한 스승이라 할 것입니다. 예수는 유대교 신관에 머무르지 않고 새 신관을 열었습니다. 예수도 자신의 진리의식이 옛사람들과는 달라서 새롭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말하기를 낡은 옷에다 새 천조각을 대고 깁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낡은 옷이 새 천조각에 캥겨 더 찢어지게 된다. 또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는 사람도 없다. 그러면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둘 다 보존된다 라고 하였습니다. 석가는 브라만 신관에 머무르지 않고 새 신관을 얻었습니다. 그것이 석가의 니르바나 신관입니다. 얼른 보기에는 브라흐만의 브라흐마와 석가의 니르바나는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인도의 사상가요 시인인 타고르도 브라흐마와 니르바나를 다르게 보지 않았습니다. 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붓다의 가르침은 최고의 목적으로 니르바나를 말한다. 니르바나의 참된 특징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거기에 도달하는 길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단순히 제약된 생각과 행위의 부정을 통해서가 아니라 사랑에 대한 모든 한계를 제거함으로써 되는 것이다. 그것은 사랑 자체에 인한 진리 속에 있고 그 핵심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동정과 봉사를 제공해야 하는 모든 사람들을 연결하는 자아의 승화를 뜻해야 한다.
우파니샤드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마음은 브라흐마를 결코 알 수 없고 말은 브라흐마를 결코 설명할 수 없다. 우리 영혼에 의해서만, 브라흐마에 있는 영혼의 기쁨에 의해서만, 그리고 영혼의 사랑에 의해서만 브라흐마를 알 수가 있는 것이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는 오직 결합에 의해서만 브라흐마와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우리의 온 존재의 결합에 의해서 말이다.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 아버지와 같이 완전하게 되어야 한다. 타고르가 어느 정도 깊이 알았는지는 다 알 수 없으나 브라흐만계의 브라흐마와 불교의 니르바나가 각기 최고의 가르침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석가는 어찌하여 브라흐마를 두고 니르바나를 내세웠을까? 거기에는 반드시 중요한 까닭이 없을 수 없습니다. 석가는 브라흐마의 허공이라는 절대 개념이 철저하지 못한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우파니샤드에 나오는 엄지손가락만한 아트만입니다. 브라흐마가 내 맘속에 들어와 내재하는 것이 아트만인데 그것이 엄지손가락만 하다면 뭐가 뭔지 모르는 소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석가가 철저하게 유를 부정한 니르바나의 절대성을 말하자 뒤에 와서 니르바나조차 부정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의 핵심이 아버지의 하느님이듯이 석가의 가르침의 핵심은 니르바나인 하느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석가가 떠난 뒤에 니르바나의 자리에는 석가 붓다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수 석가가 절대의 하느님을 밝힌 것을 후퇴시킨 것입니다. 신관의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다운그레이드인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를 거꾸로 돌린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불교에서 참으로 석가를 배우겠다면 석가의 니르바나 하느님을 찾아야 합니다. 기독교에서 참으로 예수를 배우겠다면 예수의 아버지 하느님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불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니르바나에 든다고 합니다. 기독교에서 사람이 죽으면 하늘나라에 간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나 죽은 다음에 니르바나에 가고 하늘나라에 들어가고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서 니르바나에 들고 살아서 하늘나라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말하기를 하느님 나라는 너희 마음 가운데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석가는 말하기를 아난다는 현세에 기어코 니르바나를 얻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석가의 니르바나 하느님과 예수의 아버지 하느님의 실체는 하나라는 말을 못 알아듣는 이도 있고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이도 있습니다. 석가가 말한 니르바나를 예수는 하느님 아버지라고 말한 것입니다. 다르게 생각하는 이는 그들의 신관이 아직도 예수나 석가의 절대 신관에 이르지 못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일 뿐입니다. 신관은 주관적입니다. 그러나 주객을 초월한 절대인 하느님의 이르면 개체에 국한된 주관이 아니라 공통된 주관입니다. 그러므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는 말은 예수 개인의 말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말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사람을 숭배해서는 안 된다. 그 앞에 절을 할 것은 참이신 하느님뿐이다. 종교는 사람 숭배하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을 바로 하느님으로 깨닫지 못하니까 사람더러 하느님 되어 달라는 게 사람을 숭배하는 이유다. 얼번 여러분, 낡은 종교에 새 신앙을 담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유대교 사람들이 예수를 죽였듯이 새 신앙이 세상에 알려지기도 전에 옛 종교 세력에 의해 짓밟힐 것입니다. 또 사멸해가는 기복신앙에 영성신앙을 접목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마치 불교가 힌두교화되는 것처럼 영성신앙이 왜곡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석가는 브라만 신관에 머무르지 않고 새 신관인 니르바나 신관을 얻었습니다. 석가는 브라흐마의 허공이라는 절대 개념이 철저하지 못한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의 핵심이 아버지 하느님이듯이 석가의 가르침의 핵심은 니르바나인 하느님이었습니다. 불교에서 참으로 석가를 배우겠다면 석가의 니르바나 하느님을 찾아야 하고, 기독교에서 참으로 예수를 배우겠다면 예수의 아버지 하느님을 찾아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는 소리였습니다.